혼자서 강릉 여행을 떠났습니다. 당일 기차 예매를 하고요. 바로 떠났어요. 그냥 혼자 바로 떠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근데 모든 게 맞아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고급석밖에 없어서 예매를 했는데 한 3, 4천 원 차인가요? 근데 TV가 달려있는 거 빼고는 뭐 별다른 거 없었습니다. 휴대폰 충전기가 있고요. 뭐 검색을 해가지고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이것저것 만져보기도 하고 왔다 갔다. 근데 뒤에 방해를 안 하는 시스템이 좋더라고요. 충전 단자들도 많이 있고요. 많이 충전할 수 있겠더라고요. 220도 있고요. 출발하기 전에 뭔가 좀 먹고 싶었었는데 물이랑 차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점심도 못 먹었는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도 잘 나오네요. 보면은 비행기석이랑 좀 비슷해요. 꽤 깔끔하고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훌쩍 떠나니까 마음이 조금 공허한 게 있었는데 그래도 기차 밖 풍경을 오랜만에 보니까 좋았습니다. 가면서 책도 보고 뭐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그림도 좀 그려보고 하려고 했었는데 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보는 게 좋아서 멍하니 이렇게 보다 보니까 금방 도착하더라고요. 와, 어떻게 1시간 반 만에 서울에서 강릉까지 가는지 진짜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남까지 가는데 막히면 1시간 반인데요. 드디어 도착을 해서 이제 갈 준비를 했습니다. 강릉에 도착해서 보니까 뭔가 좀 공기가 다른 줄 알았는데 비슷하더라고요. KTX는 멋있었습니다. 뭔가 혼자 오니까 어딜 가겠다는 특별한 계획도 없었고 저에게는 그래도 좀 익숙한 강릉이기 때문에 여기어때로 모텔도 급하게 정했어요. 제일 저렴하고 역에서 가깝고 또 조식도 나온다고 해가지고요. 깔끔했습니다. 여느 모텔과 별다른 바가 없었는데 특이한 점은 가족들도 있더라고요. 가족 단위로 오는 모텔인 것 같아요. 그 모텔 근처에 있는 곳에서 늦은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해변에 왔어요. 여기 해변이 어딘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유명한 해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닷소리는 언제 들어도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안목해변이었네요. 저렇게 자물쇠 하는 거 저게 계속 보관되는 게 아니고 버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남산에도 있었었는데 뭐 할 일도 없고 그래서 쭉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방파제 따라서요. 이게 혼자 오는 여행이라서 좋을 줄 알았는데 사실 혼자 오니까 진짜 할 게 없더라고요. 뭐 바다를 보고 좀 감상도 하고 여유도 부리고 싶었었는데 기분이 좀 뭔가요? 좀 이렇게 우중충했습니다. 지금 날씨처럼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보이고 빨간 등대도 있네요. 저분은 고기를 정말 잘 낚으시더라고요. 저렇게 낚시 잘 하시는 분들 보면 부러워요. 작은 고기들은 놓아주시네요. 낚시하는 모습도 한참 보다가 또 걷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또 막상 이렇게 오랜만에 등대도 보고 바다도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저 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탁 트인 느낌, 바다 냄새. 조금 가라앉았던 기분이 이제는 좀 나아졌습니다. 가족들 생각도 나더라고요. 여기서 같이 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한참 걸으니까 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조명도 켜지고. 다시 택시를 잡고 가려다가 좀 아까워서 다시 버스를 한 20분 기다렸다 탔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싱싱이, 이거 없었으면 진짜 강릉여행 재미없을 뻔했어요. 이거 타고 강릉역에서 번화가까지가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택시로 이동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잘 잡히지도 않고, 근데 싱싱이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조식, 모텔에서 조식 먹는 거는 참 처음인 것 같아요. 주는 대로 다 먹었습니다. 저기 있는 거 커피도 마시고, 또 카운터에 달라고 하면 저렇게 계란 프라이랑 뭐 과일, 샐러드 이런 것도 주시더라고요. 두 접시나 먹었어요. 근데 이게 호텔에서 보면 로비죠. 로비인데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다 보시더라고요. 오늘도 싱싱이었습니다. 짐은 강릉역에 좀 맡기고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어요. 보면은 여기 경기장도 좀 들렸다가 또 다시 지나서 어디 기념관도 갔다가 미술관도 갔다가 했습니다. 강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경포대 옆에 있는 호수공원.
멀리 호텔도 보이고요. 좀 라이딩하는 영상을 찍고 싶었었는데 그러진 못했습니다. 이때가 휴일이라서 텀이 정말 길더라고요. 강릉에서는 버스 여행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보세요. 저렇게 시간 기다렸는데 안 돼가지고 다시 킥보드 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강릉의 중앙시장에 왔어요. 1박 2일 짧은 코스이기 때문에 강릉 근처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해서 중앙시장 왔는데 진짜 크고 볼거리도 많고 어묵 고로케였었는데요. 네, 여기 근데 특징이 여기 고로케 사장님은 잘 받아주셨는데 카드를 현금 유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땡초 하나만 주세요. 네네. 이거 한 개 먹어도 이거 되나요?
아무래도 시장이다 보니까 그런 게 이해를 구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
돼요. <laughs>
곳곳에 먹을 곳이 있었었는데 이 바로 앞에서 먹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먹어봤습니다. 토실토실하고 꽤 괜찮았어요. 원래 저런 어묵이나 고로케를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거는 바로 만들어가지고 따끈따끈하고 씹는 맛이 꽤 괜찮았습니다. 이것도 지나쳤다가 유명한 거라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크게 가성비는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놀러 왔으니 먹는 맛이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와가지고 길거리 음식 먹고 시장 음식 먹는 게 낭만이 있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먹는다면 괜찮았었고요. 이거는 특허받은 호떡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데 저는 호떡에 어떤 아이스크림을 특이하게 만들 줄 알았는데 호떡 따로 아이스크림 따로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특허를 받은 게 좀 신기했습니다. 당연히 호떡도 맛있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으니까 둘 다 먹으면 더욱 맛있었겠죠? 이게 유명해서 그런지 다른 가게도 비슷한 게 좀 있고 그랬습니다. 호떡 만드는 게 보기가 좋아서 계속 넋놓고 보게 되네요. 사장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유쾌하게 하셔서 기다리는 동안에도 즐거웠습니다. 저렇게 아이스크림을 한 켠에다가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른 호떡을 넣는 거예요. 저렇게 한다 그러면 아이스크림 플러스 와플, 아이스크림 플러스 찹쌀떡, 아이스크림 플러스 고로케 이런 식으로 해도 특허를 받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호떡이 아이스크림 때문에 빨리 식어서 딱딱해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뜨거울 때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차가울 때 먹는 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아이스크림이 빨리 녹고 호떡도 차가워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맛있고요. 이 건어물 코너는 가격들이 다 붙어 있어서 좋긴 한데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반건조 오징어를 사고 싶었었는데 인터넷 구매하는 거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참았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어물이랑 맥주 먹는 게 꽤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킥보드를 타고 강릉 중앙시장 근처에 있는 곳을 한번 다녔다가 다시 서울로 컴백했습니다. 올 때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예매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계속 KTX 앱을 새로 고침하니까 빈자리가 나와서 예약을 어떻게 어떻게 하게 됐어요. 다행히 서울에 저녁이나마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짧은 강릉 여행 바람 쐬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1시간 반이면 진짜 거절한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는 가족이랑 같이 가야겠어요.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idn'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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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ve never wished on go, didn't never, neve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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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never.